중학교 때, 초등학교 때 보면 제가 이때 이게 중학교 때인데 그 동생이고 남동생이 이목구비가 이건 난데 이렇게 빨간 양말 되게 웃기다. 빨간 양말. 이게 초등학교 졸업하고인데 얼굴형이 원래 계란형인데 제가 눈코입이 원래 또렷해요. 근데 이제 뭐가 달라졌냐면 조금은 달라졌죠. 이미지가 달라졌는데 이럴 때 보면은 이제 볼살 같은 게 조금 빠졌어. 나름대로 이제 조금 변화를 주고 싶었지. 근데 이제 자기 원형 보존 그 얼굴에서 벗어난 사람들이 자기들도 그렇다는 거야. 자기들도 그랬다는 거야. 나는 기가 막히지. 이게 남동생인데 남동생도 원래 그렇게 생겼어요.